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지난달 26일에서 30일까지 조사한 거예요.
네.
국정수행 긍정평가는 29.6%고 부정평가는 66.7%인데 이제 지난주 전주 조사보다는 0.4%포인트 하락한 수치거든요. 그래서 하락폭은 크진 않지만 일단 앞자리 숫자가 바뀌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영남권에서 거의 3%포인트대로 전주 조사 대비 다 하락을 해서 결론적으로 핵심 지지층이 이탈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 예.
그리고 원인은 아무래도 이제 그 의정 갈등 부분이 좀 영향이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소장님?
네, 그러니까 내년 2025학년도 입시에서 이제 의대 정원이 1,600여 명 늘어나서 이제 4,610명입니다.
네.
정확하게는 이제 2,000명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을 테고, 두 번째는 이제 각 의대로부터 얼마의 정원을 늘렸으면 좋겠는지 의사타진을 한 다음에 이제 답을 받아서 최종 확정한 것이고, 세 번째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무한 갈등을 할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내년도를 흔들기는 상당히 좀 힘들 거예요.
예, 1,560명 정도 되죠. 예. 네.
왜냐하면 입시가 대혼란을 빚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9월인데 11월이면은 수능이 있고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러면 의사 숫자를 늘리는 것에 대해서는 국민 여론도 동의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도 정부의 책임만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의료계의 책임도 묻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해법을 가져갈 것인가, 그걸 찾아내는 게 제일 핵심인 거죠.
네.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싸우더라도 싸우면서 우리가 이걸 그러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야, 그걸 끄집어내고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진 거는 그 현실 인식에 대한 대통령의 현실 인식에 대한 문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지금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 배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 여론도 의사 의료계 쪽이 조금 이기주의가 있다라고 집단 이기주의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 이렇게 지지율이 다시 20% 최저 수준으로 간 거는 대통령의 그 국정 브리핑 과정에서 그 별로 문제가 없다. 현장 가봐라. 그렇게 얘기하신 부분 때문에 아 이거 현실 인식을 잘 못하고 있구나. 그래서 나중엔 참모들이 이거 보고를 잘못하는 거 아니냐까지 이야기가 나왔고 급기야는 어저께 이제 갔다 오셨잖아요.
네.
응급실을. 예, 그래서 그 현실 인식이 국민과 동떨어졌을 때 지지율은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모든 원인, 잘못된 거의 모든 원인을 다 이제는 대통령에게 귀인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는 저도 공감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지율은 올려야 되는 것이고, 왜 지지율이 중요하냐면 여러 여건이 좋지 않은 거죠. 일단 첫 번째로는 대외 환경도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
미국 대선이 어떻게 될지, 또 글로벌 경기도 러우 전쟁, 그리고 중동 사태도 일단락된 건 아닙니다.
아. 네. 예.
두 번째로는 이제 여소야대 국면이죠.
그렇죠.
뭐 대통령이 공약을 내걸었던 그런 법안 하나 통과시키기 힘들고, 지금 저출생이 심각한데도 인구전략기획부인가요? 저출생 전략 대응기획부를 이게 정부조직법을 개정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국회에 통과돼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뭐 하나 제대로 4+1의 윤석열 대통령의 개혁이 얼마나 야심찬지 여부 또 얼마나 알찬지 여부를 떠나서 그걸 뭐 연금개혁이 됐든 국회에서 협조를 안 받고는 안 되는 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세 번째는 뭐냐면 이런 고민들을 해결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뭐 이재명 대표와 근데 이재명 대표하고 만났다고 하더라도 문제 해결이 됐나요?
예.
그러면 또 한동훈 대표와의 협력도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문제 해결이 또 금세 될 거냐. 저는 대통령이 적어도 연말 아니면 내년 1월 말까지라도 지지율을 한국 갤럽 기준으로는 35%, 리얼미터 기준으로는 40% 이상을 올리겠다는 목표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안 그러면 계속해서 오늘 우리도 이 방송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방송 들어가기 직전에 배성희 진행자가 그 이야기했습니다. 아유, 지지율이 계속 낮은데 낮은 지지율을 또 이야기하는 게 무슨 또 뭐 주목할 게 있겠어요라는 이야기를 한 것처럼 이러면 이제 아니 이게 이제 그 이야기는 누구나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요? 제가요?
예, 그만큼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저는 지지율을 성적을 잘 받으면 큰 소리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드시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지혜와 전략이 필요하다.
네. 지지율이 낮으면 길에 가다 넘어져도 그 당시에 누구누구 때문이야.
네. 그렇죠.
기억나시죠?
아우, 제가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있을 때도 마지막 임기 중반 후반부에 그 얘기가 너무 많았어요.
네.
모든 일이 넘어져도 진짜 노무현 대통령 탓이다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모든 잘못된 거에 대한 귀인을 다 대통령으로 하게 되는데 이번 그 지지율 특징은 이제 좀 중요한 특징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정당 지지율보다 대통령 지지율이 낮았다.
네.
이게 이제 다른 조사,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리얼미터 거 아니고 갤럽 조사도 비슷한 패턴으로 나타났어요.
같은 조사입니까? 여론조사 말씀하시면 다 해야
숫자는 말 안 했습니다. <laughs> 숫자는
아니 갤럽 조사에서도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국민의힘이 30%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아니 같은 조사니까 개요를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이거 <laughs>
개요 추가해 주시고요.
텐데 한국갤럽이 자체적으로 지난 8월 27일부터 29일까지 무선 가상번호 전화면접 조사 결과이고요.
네.
어느 정당을 지지하는지 물어봤는데 민주당이 31%, 국민의힘이 30%니까 대통령 같은 조사에서 23%거든요.
아.
그보다도 두 정당의 지지율이 더 높다. 이러면 방금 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국민들도 안물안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의 어느 시대의 대통령이고 국민들로부터 관심을 끌어내는 것은 매우 중요하거든요. 왜? 연금에도 관심을 높여야 되고 노동에도 관심을 높여야 되고 교육도 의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
저출생도 그렇고 그러려면 지지율이 높으면 상당히 많은 문제들이 해결돼요. 그리고 대통령의 제가 배성희 진행자께 물어보면 대통령의 최고의 보험은 뭔지 압니까?
네. 아, 뭐죠?
정권 재창출이죠.
아, 그렇죠.
근데 지금 정권 재창출 <laughs> 너무 빠르죠.
그보다 좋은 보험은 없는데 그러려면 적어도 최소 35% 이상의 지지율, 물론 문재인 전 대통령은 한국 갤럽 기준으로 45%의 지지율이지만 정권은 교체됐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볼 때 평균적으로 볼 때 역대 대통령 경우에도 35%의 법칙이라고 해서 35% 이상은 돼야 정권 재창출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이건 지지율 특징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여당보다 대통령 지지율이 더 낮다라는 특징이 나타난 게 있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가 그 전당대회 끝나고 나서 한동훈 대표와 대통령의 그 지지율이 약간 디커플링 되는 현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는 올라가고 대통령 떨어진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 한 한 달도 안 지난 상황에서 두 지지율이 같이 떨어지는 커플링 현상이 다시 나타나고 있어요.
아, 한동훈 대표가 떨어지는군요.
같이, 예, 떨어지고 있어서 이거는 여권 전체에 굉장히 부정적인 시그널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 같이 떨어지는 이유에는 처음에 말씀드린 그 영남권과 그다음에 이제 고령자층, 어떻게 보면 핵심 지지층에서 지금 하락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예.
앞서서 언급하신 리얼미터 여론조사는요. 무선, 유선 자동응답 방식으로 진행됐고요. 오늘 언급하신 모든 여론조사 관련한 자세한 내용 더 보고 싶으시다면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요. 또 이제 정부가 세대별로 보험료율 인상 속도에 차등을 둔 연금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의미 있는 진전이다. 민주당은 국민을 갈라치게 하는 나쁜 방안이다. 비판을 했는데요. 평가를 해주시죠. 이 소장님.
일단 그 연금 개혁안과 관련해서는 이게 이제 그 대통령 개혁 과제로 얘기가 되었는데 사실은 이제 세대별로 지금 차등 인상을 지금 하는 걸로 안이 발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대 갈라치기라는 좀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더 공론 형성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바로 정부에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공론 형성을 안 하고 정부가 막 즉자적으로 지금 정책 추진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특히 뭐 국군의 날 휴일 같은 것도 원래 갑자기 이게 지금 휴일로 지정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이 왜 일어나느냐. 지금 정부 입장에서도 또 대통령실 입장에서도 뭔가 지금 굉장히 불안한 거죠. 성과를 내야 되는데 지지율은 떨어지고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공론이 형성되지 않은, 숙성되지 않은 속에서 막 추진이 되는 것이 굉장히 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이제 정부 안이 나온 거죠.
네.
지난 21대 국회 말미에는 이제 국회 안이 나왔던 것이고 서로 이걸 뭐 지금 와서 만시지탄으로 누구누구 탓을 하면 뭐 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이제 연금개혁이니까 마냥 시간을 끌 수는 없습니다.
예.
윤석열 정부의 이 연금개혁의 기본 3원칙은 첫 번째는 이제 지속 가능성, 두 번째는 세대 공정성, 그다음 두 번째는 세대 공정성, 세 번째는 이제 노후 보장성입니다.
네.
그래서 공약을 내걸었던 기초연금 40만 원을 이제 임기 내에 반드시 지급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핵심은 이걸 겁니다. 이제 모수개혁과 이른바 근본적인 제도개혁과 재정개혁을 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분의 이제 절충이 필요하겠죠. 우리도 계속 13% 보험료를 더 내느냐 아니면 15%냐 나중에 뭐 받는 걸 어떻게 하겠느냐 이게 핵심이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정부 안에 대해서 분명히 연령대별로 중장년층에서는 보험료율이 올라가니까 불만이 있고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그래서 국회가 공전되면 안 된다.
예.
대통령실에서도 계속 이야기하는 게 개원식에 왜 안 왔느냐, 국회 정상화를 해놓고 초대를 해도 갈 수 있는 거 아니겠냐 이런 이야기가 지금부터 거의 밤을 새다시피 일을 해야 될 거예요.
네.
왜냐하면 미루면은 이 연금 재정의 적자가 누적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기한을 적어도 한 내년 2월까지는 정해라.
네.
늦어도 아무리 늦어도 빠르면 올해 내면 더 좋겠죠.
네.
근데 이제 충분히 이야기는 지난 국회와 지금 정부 안이 있으니까 저는 한 뭐 30일 정도 또는 60일 정도를 목표치로 해서 이걸 협의를 해서 그 비율 자체를 좀 조정하는 그걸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전에 나왔던 공론조사 결과도 있으니까 저는 그 지점 미세하게 맞춰 들어가는 것이 지금 30일이든 60일 정도의 시한을 놓고서 할 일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소식이 나오는 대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고요. 야당이 한동훈 대표가 제안한 제3자 특검법을 발의하면서 한동훈 대표에 대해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당내 물밑 설득을 진행하고 있지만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요. 한동훈 대표의 어떤 선택, 어떤 것이 중요할까요?
일단은 지금 한동훈 대표가 이 제3자 특검법 말만 했지 법안은 지금 발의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또 입장을 바꿨어요. 법안 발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당내 의견을 형성하는 게 중요하다.
아, 그래요?
이렇게 지금 입장을 바꿨는데 어쨌든 민주당에서는 그걸 압박하기 위해서 빨리 일단 제3자 특검법을 조금 바꿔냈습니다.
네.
바꿔서 낸 내용은 이제 제보공작 일단 한동훈 대표가 원했던 건 일단 그건 없앴고 그다음에 이제 대법원 그 임명권을 추천권으로 해가지고 대법원장이 추천을 하면은 이제 야권에서 다시 두 명을 비토하는 이 사람은 안 되겠다.
비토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비토하는 형태로 지금 했는데 이것도 지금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여권에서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또 뭐 법안을 올리면 또 거부권이 행사가 되겠고 그럼 다시 또 약간 또 바꾼 안이 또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모든 과정들이 지금 국민들이 대통령 탓을 하게 되는 하나의 대통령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이유로 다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게 되면은 그렇게 대통령에게 다시 책임을 귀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이거 해야 될 거라면은 빨리 수용을 해서 특검을 빨리 추진하는 게 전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한동훈 대표가 특검 추진해라 이 말씀이시고.
그렇죠.
예.
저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특검법안은 결과적으로 이제 진상 규명을 하는 것이고, 근데 특검법을 해서 이제 진상 규명을 한다면은 너무나도 다행스러운 일일 텐데 이것 자체가 정쟁으로 흐를 가능성이 이제 다분히 높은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차원에서 이제 볼 일입니다. 첫 번째로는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은 분명히 지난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혔죠.
네. 예.
청문회나 이런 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야당의 공세를 보면 이건 더 밝혀질 게 없고 정쟁이다. 그래서 이건 뭐 특검을 수용할 의사가 없다는 걸 윤석열 대통령은 분명히 했고요. 두 번째 이제 한동훈 대표 차원에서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하고 대립각을 세우고 당내 분열까지 가져오면서 이 안을 강행할 수 있느냐, 발의해서 어려운 일이죠.
네. 예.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면 민주당에서 그럼 왜 이렇게 하느냐? 일종의 이제 정치적인 공약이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를 동시에 코너로 몰아넣을 수 있는. 그래서 저는 현실적으로는 진행되기가 매우 어렵다. 여야 대표 회담에서도 가장 중요한 의제였지만 진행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사실은 할 수 있는 것은 여론은 상당히 채상병 특검, 채해병 특검에 대해서 뭐 여론은 상당히 뭐 긍정적인 것이 이제 제가 수치 말씀 안 드립니다.
예.
이제 <laughs> 좀 우호적이다.
네. 우호적이다.
우호적이다.
예.
높다 낮다 얘기하면 또 왜 그 이야기 안 했냐 그러니까 우호적이다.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지금 현실적으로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것도 그냥 민주당의 입장을 밝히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
네.
그리고 이제 최종적인 판단은 뭐 국민들에게 그 이후에 어떤 지지율의 평가든 아니면 선거, 뭐 보궐선거나 또 후내년에 있을 지방선거의 평가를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요것도 좀 지켜보기로 하고요.
네.
검찰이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본격화했습니다. 야권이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조국 대표가 추석 밥상에 올리기 위한 기획수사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일단은 지금 조국 대표가 기획수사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민주당에서도 전 정권 정치 탄압 대책이라고 매머드급으로 구성을 해서 이 사안에 대해서는 공동 대처하겠다 이렇게 지금 입장을 밝혔어요.
네. 예.
이렇게 나온 가장 큰 배경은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뇌물죄를 적용을 해서 그 가족들에 대해서는 이미 벌써 압수수색이 다 진행이 됐고요. 뭐 손자 아이패드까지 지금 뭐 수사 가져갔다고 하는데, 근데 이 뇌물죄 적용이 그 유사한 사례로 곽상도 그 전 의원의 아들 퇴직금은 무죄가 났거든요.
좀
그리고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관련해서도 지금 뭐 그 혐의 없음으로 지금 가는 분위기여가지고 이게 지금 형평성이 맞지 않는다 이런 측면이 있고, 그다음에 지금 가족이 일단 문다혜 씨가 강력 반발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논두렁 시계를 연상시키는 막 가자는 거죠라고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게 수사를 이게 원래 그 갑자기 지금 수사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4년 전부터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럼 왜 이 타이밍에 이거를 하고 있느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전직 대통령에 대한 흠집내기를 통해서 이슈 전환을 하려는 거 아니냐라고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는 사안인 것 같습니다.
예. 손자 아이패드는 이제 검찰 쪽에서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기
네.
아, 네.
때문에 좀 정정해 드리고요.
근데 이 사안은 좀 정확히 해야 될 것
네.
네.
같아요. 우리가 이제 어떤 이슈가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다고 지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구체적인 설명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우선 그 곽상도 전 의원과 관련해서는 이게 1심 선고고 아직 이제 2심과 3심 대법원 선고에서 경제 공동운명체이지.
아, 예.
그러니까 이제 50억 클럽의 혐의는 곽상도 전 의원에게 있는데 그 돈을 말 그대로 이게 뭐 대장동 화천대유랑 관련된 것이죠, 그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아들이 이제 직원으로 채용돼서 엄청난 돈을 받은 거니까 이걸 그 대가성으로 같이 묶어서 경쟁 공동체로 봐야 되는지 1심 법원은 이제 분리해서 봤습니다만 2심, 3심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김건희 여사는 전혀 다른 사안이고 그러니까 지금 자꾸 이걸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김건희 여사 왜 수사 안 하느냐 이거는 이제 정치적인 물타기 성격이 강하고 우리가 좀 엄연히 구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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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 문다혜 씨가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죠. 2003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이제 검사와의 대화에서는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죠. 뭐 이게 이제 그걸 패러디한 건데 이거는 뭐 그런 걸 갖다 댈 일은 전혀 아닌 것 같고 첫 번째로는 분명히 짧게 말씀드린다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네.
의혹의 타당성인데 상당히 의혹스럽죠.
예.
문재인 대통령 임기 2018년 3월 달에 이상직 전 의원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해놓고 7월 달에 당시에는 전사위가 아니라 사위였어요. 서모 씨를 타이스타젯 실소유주가 이상직 전 의원입니다.
네.
거기에 전무로 채용을 하고 1,000만 원 이상의 인센티브와 급여와 자녀 학비 지원까지 했잖아요.
네.
그걸 일반인들이 누가 이거를 정당하다고 받아들이겠습니까? 두 번째는 이제 진상규명의 당위성인데 아까 이제 이거 왜 시간 끄냐 그러는데 2021년에 문재인 정부에서 성남지검 수사진을 교체하고 전주지검 수사진을 교체하고 아시죠?
네.
기소중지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기소중지 이후에 다시 수사가 이루어지는 건데 세 번째 이 말씀은 드릴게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검찰이 시간을 질질 끌 사안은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을 뭐 겨냥한다 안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정확히 밝혀야 될 것은 이게 왜 이해충돌이라고 하는 국민들의 분노를 이야기할 수 있고 문재인 전 대통령은 당시 가장 강조했던 게 그거잖아요. 기회는 공평하게, 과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롭게.
야.
그러니까 그것을 부르짖었던 문재인 대통령이 왜 이거는 민정수석이든 비서실장이든 차단이 되고 예방이 안 됐는지 그걸 밝혀야 되겠죠.
네. 네.
여기 지금 검찰이 밝혀야 될 상황이 두 가지죠. 경제공동체에 대한 부분하고 사위 월급이 왜 문 대통령에 대한 뇌물인지 이거는 검찰이 먼저 입증을 해야 되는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이런 거죠. 부모와의 경제적 독립을 했느냐 안 했느냐.
아니 이거 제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 타이스타 젯에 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지원을 해줬어요.
네.
지금 그걸 이제 검찰에 계좌 수사를 하고 있는데 타이스타 젯에 채용이 된 이후부터는 이제 추가적으로 계좌상에서 지원이 없고 실제 이거 외에도 김정숙 여사 이건 어디 가나 의혹입니다.
아, 예. 아, 돈이 안 가.
분명히 수사돼야 됩니다.
예.
누군가 지인이 또 문다혜 씨에게 5천만 원인가에 보냈다는 거 지금 의혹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없는 걸 지어내면 그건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진상규명을 해서 털어내야 되는 상황이면 털어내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 좀 어떻게 무죄를 지금 입증하는 분 입장에선 제가 또 형사 재판을 해보잖아요.
네네네.
그럼 막 적극적으로 막 하려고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비교해 본다면 문다혜 씨도 뭐 적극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 압수수색이나 이런 거 지금 다 받았고, 그리고 또 별장 뭐 수사까지 별장까지 지금 압수수색 한다 했는데 별장도 아니더라고요.
네. 네.
보니까 그 무슨 그 민박집 같은 거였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다 같이 막 공표가 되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피의자화 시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요?
결국 이거는 정치적인 수사라고 또는 정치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정치 보복이라는 걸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죠. 아직 모든 게 지금 혐의가 없는 상태인데 지금 말씀하신 그 뭐 여사께서 뭐 보통 얼마 5천만 원 지인 통해서 보냈다 이런 것들도 이게 왜 나오는 겁니까 지금 정확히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인데 그래서 정치 보복 수사라고 보는 거죠.
네. 언제 해야지 보복 수사가 안 될까요?
원래 그 기소 중지되었을 때 정확하게 마무리가 지어졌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지금 임기 말 현상이에요 이런 것들이.
네.
짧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기소 중지가 됐던 것은 2021년 문재인 정부 때였고요.
네.
두 번째로는 피의자 화한 게 아니라 압수수색 영장에는 피의자로 명시가 돼 있습니다.
영장이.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 아직 뭐지 재판도 안 됐는데 피의자 화하는 거죠.
예.
적시는 피의자로 되어 있는 거죠.
네, 예.
예, 재판 가면 피고인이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민주당 김민석 최고위원은 계엄령 준비 의혹에 다시 불을 지피고 나섰습니다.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 문건을 예로 들어 국회의원을 현행범 체포해 계엄 해제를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이 민주당에서는 이 계엄 주장 실제로 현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세요?
이게 이제 지금 뭐 괴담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괴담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이야기가 나온 게 그 국방부 관련 인사가 상당히 좀 의심스럽다. 이게 그 충암파로 다 채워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굉장히 그 계엄령과 관련해서 추진이 되었을 때 그 요직들이 지금 다 윤 대통령 선후배로 좀 채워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사실 이 부분을 제일 처음에 제기한 게 부승찬 의원인데 저도 그 국방 관련 계신 분들하고 좀 대화를 해보니까 실제로 예, 국방과 관련해서 좀 디테일하게 아시는 분들은 이 상황을 굉장히 좀 엄중하게 보고 계시더라고요.
예. 짧게. 예. 예.
특히 기무사에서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때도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짧게 1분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예, 하시죠. 짧게.
첫 번째는 뭐냐면 충암고 선후배로 도배가 되고 있다는데 이 별 장성이 이제 지금 400명입니다. 400명, 육군 400명 중에서 4명이 충암고등학교예요.
네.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뭐 계엄령 문건하면 자꾸 이야기하는 게 기무사잖아요. 기무사가 이제 해체되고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방첩사령부가 나왔는데 이 방첩사령관이 충암고 출신일 거예요.
예.
근데 4명이 400명의 정군을 장악하고 뭐 1987년을 이야기, 그러니까 12.12 사태를 이야기하는 건지 서울에 보면 자꾸 그 영화를 떠올리는 것 같은데 그게 있을 수가 없는 게 지금 우리가 77조는 계엄령이지만 아시죠?
네.
44조가 헌법 44조가 체포동의안인데 뭐 지금 나오는 그 낭설과 이 루머가 괴담이 궤변이 민주당 의원들 다 체포해서 계엄령 해제를 못하겠다는 것이잖아요.
아, 예.
대한민국에서 가능할까요? 네.
그 좀 저도 좀 궁금해요. 가능할까요?
윤석열 <laughs> 대통령이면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는 거죠.
그래요?
워낙 전 정권에서 일어나지 않았던 일들이
아, 생각하고 있다? 네.
쉽죠.
일어나니까요.
네.
아까 이제 길에서 넘어져도 아이고 윤석열 대통령 때문이네.
아. 아.
윤통 때문이네.
네.
그 현상이 빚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요. 뭐 지지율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 여소야대 대통령으로 시작해서 지금도 여소야대 대통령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의도 레이더박 작동을 해봤는데요. 벌써 이제 레이더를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배종찬 인사이트 K 연구소장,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